행복하고 건강한 미소의 비밀은 매일 양치질하는 것에 있어요. 하지만 어떻게 아이 혼자 이빨을 닦게 할까요? 바로 좋은 모범을 보이는 거예요. 단 음식은 충치를 생기게 해서 이가 약해지고 누렇게 변한다고 알려주세요. 그 다음, 필요한 세면도구를 손 닿는 곳에 놓습니다. 어린이용 칫솔은 아이들이 혼자 이빨 닦기에 좋아요. 혼자 이빨을 닦으면서 아이의 미소도 환해질 거예요. 게다가 평생 건강한 습관으로 남을 겁니다.